안녕하세요 여러분, 립 리뷰로 돌아온 평안입니다. 요즘 진짜 열일하고 있는 브랜드죠? 바로 라카의 신상 립인 젤링 누드 글로스가 출시됐어요. 제가 라카의 프루티 글램 틴트, 플라워 캡처 틴트 모두 리뷰를 했었잖아요. 이 립들 모두 다른 립들과는 한 끗 다른 차이점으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었던 제품들이었었는데 과연 이번 신상 젤링 누드 글로스는 어떨지 지금부터 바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라카 젤링 누드 글로스는 이름처럼 탱글탱글한 젤리 같은 오일의 탄성이 느껴지는 광택을 가진 누드 립이에요. 그래서 케이스 디자인도 기존 립들과 모양은 같지만 젤리 누드의 느낌이 담기게끔 유광으로 바뀌고 누디한 컬러가 들어갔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네이밍이 진짜 귀여워요. 젤링 누드 글로스라 그런지 포도링, 복숭아링, 진저링, 귤링 이 링자 돌림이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컬러는 총 4가지로 출시됐는데 귤링은 색감이 좀 있는 편이라 누디한 느낌이 덜하긴 하지만 나머지 세 컬러는 모두 다 누디한 컬러들이었어요. 웜 쿨 공평하게 warm tone, cool tone 각각 2가지씩 출시됐는데 복숭아링, 진저링은 좀 미지근해서 웜 쿨 걸쳐서 사용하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았어요. 발색은 시원시원하게 색감이 잘 올라오는 편이라 한 겹만 발라도 충분히 색감이 잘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 틴트 착색력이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써본 글로스 틴트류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착색력이 좋았어요. 물티슈로 지워도 엄청 진하게 색감 남은 거 보이시죠? 입술에 바르고 휴지에 찍어내도 광택만 사라지고 색감이 진하게 남아있어요. 다만 착색되는 컬러가 좀 아쉬웠는데 본래 색보다 더 웜하고 붉고 진하게 착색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 립을 바르고 시간이 좀 지났을 때 색감을 보면 처음 발랐을 때보다는 좀 더 진해져 있었어요. 제형은 찐득 쫀득 아니고 탱글탱탱하고 쫀쫀한 오일 광택이 느껴지는 진짜 젤리가 생각나는 제형이었어요. 정말 미끄러지듯 뭉침없이 스무스하게 쭉 발려서 발리는 느낌이 진짜 좋더라고요. 바를 때부터 이미 탱글하고 쫀쫀한 광이 미친듯이 올라와서 정말 예쁜데 시간이 지나도 광의 느낌이 그대로 유지된 채 광택감이 훨씬 올라오더라고요. 손에 발랐을 때부터 이미 광택감이 진짜 뿜뿜 미친듯이 올라와서 와, 이거 진짜 입술에 바르면 탕후루 광같이 진짜 미친듯이 광택감이 뿜뿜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막상 입술에 발라보니까 생각보다 광이 되게 은은하고 여리여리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이게 오히려 좋아였어요. 왜냐면 이게 누디한 컬러다 보니까 데일리 립, 쌩얼 립으로 바르기 좋은 컬러감인데 얼굴이 좀 밋밋한 상태에서 입술만 광이 너무 뿜뿜하게 차오르면 뭔가 밸런스가 깨지면서 입술이 되게 둥둥 떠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얘가 진짜 적당히 부담스럽지 않게 탱글한 광이 예쁘게 올라와서 진짜 딱 데일리 립, 쌩얼 립으로 딱 바르기 좋게끔 광택감이 올라오더라고요.
이 광택감을 더 정확하게 보여드리려고 라카 프루티 글램 틴트랑 비교해봤는데 처음에 발색했을 때는 젤링 누드 글로스는 쫀쫀 탱탱한 느낌? 프루티 글램 틴트는 훨씬 수분감이 느껴지게 광택감이 올라오는데 근데 솔직히 눈으로 봤을 때 둘의 광택의 느낌이 엄청 큰 차이가 나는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프루티 글램 틴트는 도톰하게 색감 위로 수분감이 느껴지는 오일광이 한 겹 올라와서 광택감이 더 살아나고 그렇다 보니까 손바닥에 있던 주름도 싹 덮어주는 느낌인데 젤링 누드 글로스는 색감 위로 광막이 한 겹 올라오는 게 아니라 처음 발렸을 때의 느낌 그대로 광택만 더 생겨서 탱글탱글한 느낌의 광택감이 느껴지고 주름 사이사이로 다 들어가서 광택감이 살아나다 보니까 빛을 받았을 때 빛 반사가 더 잘 생겨서 반짝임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착색은 둘 다 잘 되는 편이지만 젤링 누드 글로스가 좀 더 착색력이 높았어요. 다만 아까 말했다시피 본래의 색보다는 웜하고 붉고 진하게 착색되는 거 보이시죠? 어플리케이터는 기존의 프루티 글램 틴트랑 동일한 모양인데 어플리케이터에 털의 모질이 좀 더 살아난 느낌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 립들 하나하나씩의 발색, 비슷한 립 컬러 비교, 그리고 warm cool tone lip 꿀조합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근데 발색 보시기 전에 이 립이 누디한 컬러이기 때문에 본연의 입술색에 따라서 발색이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3025 포도링. 퍼플 0.5 스푼이 들어가서 멀멀하고 물 많이 타진 포도빛의 느낌이 나는 누디한 퍼플 핑크 컬러예요. 퍼플 기운이 진짜 이름처럼 멀멀한 포도빛으로 올라와서 푸른 기운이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웜 톤인 제가 발라도 색감이 완전 붕 뜰 정도는 아니었어요. 포도빛 누드 핑크 립이라 쿨 톤 분들, 근데 또 특히 여름 쿨 톤 분들의 데일리 립, 쌩얼 립으로 추천하는 컬러예요. 3035 복숭아링. 차분하고 뮤트하게 살짝 눌려진 누드 핑크 코랄 컬러예요. 완전 MLBB 컬러인데 미지근해서 warm tone, cool tone 모두에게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포도링, 복숭아링이 컬러감이 비슷한 편이라 같이 비교를 해봤는데 라카 멜로우가 포도링과 복숭아링의 중간색이라고 느껴지는 컬러감이었고 페리페라랑 뮤드립은 발색하자마자는 조금 비슷하게 느껴졌었는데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붉은기가 좀 더 올라와서 생각보다는 다른 컬러였어요. 304호 진저링. 맑은 귤빛이 도는 코랄 누드 컬러예요. 네 가지 컬러감 중에서 약간의 흰기가 느껴지는 컬러인데 입술에 다 바르고 나면 흰기가 느껴지지는 않았어요. 약간의 귤빛이 더해져서 봄웜인 제 얼굴에 색감이 편안하게 붙어서 쌩얼에 사용하기 좋은 진짜 딱 좋은 컬러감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네 가지 컬러 중에 저의 one pick 컬러라 봄웜분들한테 특히 강추드립니다. 비슷한 컬러감들을 보면 진저링이 이 중에서 제일 밀키하고 흰기 섞인 느낌이었어요. 진저링하고 제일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건 삐아립이었는데 삐아립이 좀 더 장밋빛을 띠면서 웜하긴 했어요. 바닐라코 립은 제일 장밋빛을 띠면서 진한 컬러고 페리페라는 삐아랑 바닐라코 립의 중간 정도 되는 컬러였어요.
305호 귤링. 진저링보다 warm한 오렌지 coral 색감이 더 들어간 차분한 오렌지 coral 컬러예요. 귤링은 앞서 보여드린 3가지 lip보다 색감이 진해서 nudy한 느낌이 좀 덜한 컬러였어요. 봄warm, 가을warm 모두에게 잘 어울릴 만한 컬러라 오렌지빛 좋아하는 warm tone이라면 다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오렌지 coral빛의 비슷한 컬러들을 보면 귤링이 확실히 차분한 게 느껴지시죠? 클리오 데이지크 lip들에 비해서는 브라운빛이 도는 차분한 컬러였어요. 이어서 warm tone cool tone lip 꿀조합도 보여드릴게요. 먼저 진저링 귤링의 warm tone 조합. 진저링을 베이스로 깔고 귤링을 그라데이션 해주면 오렌지 coral 한두 방울 들어간 warm한 복숭아빛, coral빛이 정말 예쁘게 올라와요. 단독 컬러로 따지면 진저링이 one pick이었지만 lip 조합까지 합쳐서 고르라고 한다면 단연코 저는 이게 one pick이에요. nudy하면서 화사하면서 다 하는 완전 daily lip 조합이에요. 봄warm분들 이 조합 꼭 들이세요. 다음은 복숭아링, 포도링의 cool tone 조합. 복숭아링을 베이스로 깔고 포도링을 그라데이션 해주면 복숭아링 단독 발색보다는 cool해져서 cool tone daily lip으로 찰떡인 컬러감이 되더라고요. 생기있게 맑은데 차분한 컬러감이라 여cool, 겨cool 모두에게 추천하는 lip 조합이에요. 그리고 이 lip 향은 약간 상큼하면서도 달달한 과일향? 청포도향? 그래서 우리가 아는 그 청포도 사탕향이에요. 오늘도 이렇게 라카 신상 젤링 누드 글로스를 아주 꼼꼼하게 리뷰해봤습니다. 진짜 매끈한데 탱탱한 그 젤리 같은 광택감이 정말 예뻐서 이번 lip 역시 기존 lip처럼 다른 lip들과는 한 끗 다른 차이가 역시나 느껴져서 아, 역시 라카가 라카 했다 이런 생각이 들게 했던 lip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젤링 누드 글로스가 11월 20일까지 1+1 이벤트를 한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혜자로운 혜택이 있을 때 꼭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모두 평안한 밤 되세요.